당신의 밤에 쉼표가 되는 시간. 저는 남자 사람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번 주도 이제 일주일 만에 업로드를 했는데, 이 주 2회 꼬박꼬박 업로드 하려고 노력은 하는데 이게 잘 지켜지지 않아서 죄송합니다. 네. 좀 더 열심히 하는 그런 남자 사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 2회 업로드의 약속은 사실 그 누구와 약속한 것도 아니고, 이 당신의 밤 쉼표 하나 이 방송 제목을 변경하면서 저와 저 자신과 약속한 이런 다짐 같은 거였거든요. 왜 저와의 약속을 지키고 싶을까요? 사실 이 자기 자신과의 약속 같은 거는 지키지 않아도 누구에게 피해가 가거나 누구에게 혼나지도 않잖아요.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저 스스로 저 자신에게 떳떳해지고 싶어서 그게 다인 것 같아요. 그렇잖아요. 괜히 자기 자신이 스스로 약속한 건데 그것도 제대로 지키지 못한다면 스스로 좀 패배자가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사실 이 자기 자신과의 약속이 정말로 제일 어려운 거거든요. 근데도 그런 죄책감, 자기 자신을 컨트롤하지 못했다는 참 그런 감정들이 생기는 것 같아요.
여러분은 어떤 이유로 자신과의 약속을 지키려고 노력을 하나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 약속을, 자기 자신과의 약속을 지키지 못하면 후회하고 뭔가 죄책감을 가지는 건 공통적인 감정일 것 같습니다. 근데 괜찮아요. 저처럼 그 약속이 한번 무너지더라도 그거를 완전히 놓지 않고 계속 유지한다면 다시 시작할 수 있잖아요. 이번에는 못 지켰네. 쿨하게. 그래, 미안하다. 나한테 사과하고, 그리고 또 미안하니까 다시 지키면 되죠. 자기 자신과의 약속은 자신만이 파기할 수 있으니까요. 또 그 약속이 지키지 않아진다고 해도 특별히 누군가한테 피해를 주는 것도 아니니까 죄책감 또한 가질 필요 없는 것 같고요. 네. 장황하게 변명으로 한번 이번 오프닝을 시작해 봤는데요. 그러면 당신의 밤 쉼표가 되는 시간, 빨간머리앤 두 번째 이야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들어주세요. 두 번째, 매슈 커스버트가 놀라다. 매슈 커스버트는 밤색 말을 몰고 브라이트 리버역까지 12km가 넘는 길을 느긋하게 달렸다. 아담한 농장들 사이로 난 길은 무척이나 아름다웠다. 발삼향 그윽한 전나무 사이를 지나기도 하고 안개 같은 꽃이 만발한 야생 자두나무 골짜기를 달리기도 했다. 과수원에서 풍겨오는 사과꽃 향기로 공기는 달콤했고 풀밭은 진주빛과 자주빛 안개에 덮인 저 먼 지평선까지 비스듬히 펼쳐져 있었다.
작은 새들이 노래했네. 여름이 하루뿐인 것처럼. 매슈는 마주치는 여자들에게 고개 숙여 인사해야 할 때를 빼면 나름대로 이 나들이를 즐겼다. 프린스 에드워드 섬에서는 아는 사람이든 모르는 사람이든 길에서 만나면 인사를 주고받는 게 관습이었다. 매슈는 마릴라와 린드 부인 말고는 여자들을 죄다 무서워했다. 이해할 수 없는 여자들이 자신을 몰래 비웃는 것만 같아 거북했다. 어쩌면 매슈의 생각이 맞을지도 몰랐다. 매슈는 투박한 외모에 회색 머리칼이 구부정한 어깨까지 길게 늘어졌고 20살부터 연갈색 수염을 덥수룩하게 기른 탓에 괴상하게 보였기 때문이다. 사실 매슈는 20살 때도 흰머리만 적었다 뿐이지 60살로 보였다. 매슈가 브라이트 리버역에 도착했을 때 기차가 다녀간 흔적은 없었다. 매슈는 너무 일찍 왔다고 생각하여 조그만 브라이트 리버 호텔 마당에 말을 묶어놓고 역사로 갔다. 긴 플랫폼엔 사람이 거의 없었다. 맨 끄트머리에 여자아이 하나가 판자더미 위에 앉아 있는 게 보일 뿐이었다. 매슈는 여자아이라는 걸 알아차리자마자 아이 쪽은 쳐다보지도 않고 서둘러 역을 지나갔다. 혹시라도 그 여자아이를 보았다면 아이의 태도와 표정에서 얼마나 긴장을 하고 있는지, 얼마나 기대에 부풀어 있는지 알아챌 수 있었을 것이다. 그 아이는 무언가를 아니면 누군가를 기다리며 앉아 있었다. 앉아서 기다리는 일 말고는 달리 할 일이 없었던 까닭에 꾹 참고 열심히 앉아 기다렸다. 매슈는 저녁을 먹으러 집에 가기 위해 매표소 문을 닫고 있는 역장과 마주쳤다.
매슈가 5시 30분 기차가 곧 도착하느냐고 역장에게 물었다. 쾌활한 성격의 역장이 대답했다. 5시 30분 기차는 30분 전에 지나갔어요. 그런데 어떤 손님이 매슈 씨가 데려갈 여자아이를 내려놓고 갔답니다. 저기 바깥 판자더미 위에 앉아있는 아이예요. 여성용 대합실에서 기다리래도 밖에 있는 게 좋다고 진지하게 말하더군요. 상상할 거리가 훨씬 많거든요. 그러면서요. 좀 별난 아이 같아요. 매슈가 멍한 얼굴로 말했다. 여자아이가 아닌데요. 내가 데려갈 아이는 남자아이예요. 남자아이가 여기 있어야 하는데. 알렉산더 스펜서 부인이 노바코샤에서 남자아이를 데려다 주기로 했거든요. 역장이 휘파람 소리를 냈다. 무슨 착오가 있었나 보군요. 스펜서 부인은 저 여자아이를 데리고 기차에서 내렸고 나한테 맡겼어요. 매슈 씨와 동생분이 고아원에서 저 아이를 입양하기로 했으니 곧 데리러 올 거라면서요. 내가 아는 건 그게 다예요. 이 근처에 다른 고아는 숨겨놓지 않았답니다. 마릴라가 옆에서 이 사태를 해결해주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하며 매슈가 할 일 없이 말했다. 이해가 안 가는군. 역장이 무심코 말했다. 저 아이한테 물어보는 게 좋겠네요. 저 애도 입이 있으니 뭔가 말을 해주지 않겠어요? 어쩌면 댁에서 바라던 남자아이가 없었는지도 모르잖아요. 배가 고픈 역장은 횡하니 가버리고 운 없는 매슈만 혼자 남아 잠든 사자 코털 건드리기보다 더 어려운 일을 해야 했다. 여자아이, 더구나 낯선 여자아이. 그것도 고아 여자아이에게 다가가 왜 남자아이가 아닌지를 물어봐야 했다. 매슈는 속으로 끙끙거리며 몸을 돌려 아이가 있는 플랫폼 쪽으로 느릿느릿 걸음을 옮겼다.
여자아이는 매슈가 옆을 지나간 뒤로 매슈를 쭉 지켜보았고 지금도 눈을 떼지 않고 있었다. 매슈는 아이를 쳐다보지 않았다. 혹시 보았다 하더라도 아이의 모습이 어떤지 제대로 보지 못했으리라. 하지만 평범한 사람의 눈에는 이렇게 보였을 것이다. 나이는 11살쯤, 옷은 짤막하고 딱 달라붙고 볼품없는 누런 원피스 차림이었다. 머리엔 납작하고 빗발엔 갈색 밀짚 모자를 썼고 그 아래로는 숱 많고 새빨간 머리를 두 갈래로 따 등 뒤로 늘어뜨리고 있었다. 얼굴은 작고 하얗고 야윈데다 주근깨가 많았다. 입은 커다랬고 눈도 마찬가지였다. 그리고 눈동자는 빛이나 분위기에 따라 초록으로도 회색으로도 보였다. 지금까지는 보통 사람의 눈에 비친 모습이었다. 하지만 예리한 사람이라면 아이의 턱이 날카롭고 단호하며 커다란 두 눈엔 활기와 생기가 넘치고 입은 귀엽고 감정이 풍부하며 이마는 넓고 둥글다는 사실을 눈치챘을 것이다. 즉, 통찰력이 있는 사람이라면 매슈 커스버트가 터무니없이 겁을 내는 이 집 없는 여자아이의 몸에 남다른 영혼이 깃들어 있다고 단정 지었을지도 몰랐다. 어쨌거나 매슈는 먼저 말을 걸어야 하는 부담은 덜게 되었다. 매슈가 자기 쪽으로 온다는 확신이 서자마자 여자아이가 햇볕에 그을린 야윈 손으로 구식 여행용 손가방을 들고 자리에서 일어나더니 나머지 한 손을 매슈에게 내밀었던 것이다. 여자아이가 유난히 낭랑하고 기분 좋은 목소리로 말했다. 초롱지붕 집의 매슈 커스버트 아저씨죠? 만나 뵙게 돼서 정말 반가워요. 아저씨가 데리러 오지 않으면 어쩌나 걱정하면서 오시지 못할 이유들을 상상하고 있었어요. 만약 오늘 밤에 아저씨가 오시지 않으면 기찻길을 내려가 저기 모퉁이에 있는 커다란 벚나무 위에서 있을 생각이었어요. 저는 하나도 무섭지 않아요. 하얀 벚꽃이 활짝 핀 나무 위에서 달빛을 받으며 자는 건 멋진 일이잖아요. 안 그래요? 대리석이 깔린 넓은 방에서 묵는다고 상상할 수도 있고요. 그렇죠? 그리고 아저씨가 오늘 밤에 못 오셔도 내일 아침엔 꼭 오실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아이가 내민 앙상한 작은 손을 어색하게 잡으며 매슈는 어떻게 할지 마음을 정했다. 눈을 반짝반짝 빛내는 이 아이에게 뭔가 착오가 있었다고는 도저히 말할 수 없었다. 집에 데려가서 마릴라한테 얘기하라고 할 작정이었다. 어쨌든 아무리 착오라고는 해도 브라이트 리버역에 아이를 버려두고 갈 수는 없었다. 궁금한 점을 물어보거나 설명 같은 건 초록 지붕집에 무사히 돌아간 다음에 하는 편이 나을 듯 싶었다. 매슈가 쭈뼛거리며 말했다. 늦어서 미안하구나. 따라오너라. 저쪽 뜰에 말이 있다. 가방 이리 다오. 아이가 활기찬 목소리로 말했다. 아니요, 제가 들게요. 별로 무겁지 않거든요. 이 안에 제 전 재산이 들어있긴 하지만 무겁진 않아요. 그리고 조심해 들지 않으면 손잡이가 빠져버려요. 그러니 잡는 법을 잘 아는 제가 드는 게 나아요. 굉장히 오래된 가방이거든요. 아, 아저씨가 와주셔서 너무 기뻐요. 벚나무에서 자는 게 아무리 좋아도 말이에요. 집까지는 한참 걸리겠죠? 그렇죠? 스펜서 아주머니가 12km 정도 된다고 하셨거든요. 전 마차 타는 걸 좋아하니까 다행이에요. 아, 아저씨 집에서 아저씨의 가족으로 함께 사는 건 정말 멋진 일일 거예요. 전 지금껏 한 번도 가족이 없었거든요. 사실 꼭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고아원은 정말 끔찍해요.
넉 달밖에 안 있었지만 그걸로 충분해요. 아저씨는 고아원에서 지내본 적이 없을 테니 거기가 어떤 곳인지 모르실 거예요. 정말 상상도 못할 만큼 지독한 곳이라고요. 스펜서 아주머니는 그런 식으로 말한다고 절 못됐다며 나무라셨지만 제가 일부러 나쁘게 말한 건 아니에요. 나쁜 말은 자신도 모르게 튀어나오기 쉽잖아요. 안 그래요? 사람들은 좋았어요. 고아원에서 일하는 사람들 말이에요. 하지만 거긴 고아들 빼곤 상상할 거리가 전혀 없어요. 아이들에 대해선 이렇게 상상하면 참 재미있는데요. 예를 들어 아저씨 옆에 앉은 여자아이가 사실은 백작의 딸이었는데 어릴 때 못된 유모에게 유괴를 당한 거예요. 그런데 그 유모가 사실을 털어놓기 전에 죽어버린 거죠. 전 밤마다 잠자리에 누워 그런 상상을 하곤 했어요. 낮엔 그럴 시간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말랐나 봐요. 저 정말 말라깽이죠. 그렇죠? 뼈밖에 없는 것 같아요. 전 제가 팔꿈치가 폭 들어갈 만큼 포동포동하고 예쁜 모습이라고 상상하는 게 참 좋아요. 매슈의 길동무는 숨이 가쁘기도 하고 마차가 있는 곳에 이르러서인지 이야기를 멈췄다. 네. 드디어 매슈와 앤이 만나게 되었는데 어떻게 보면 앤의 그 존재가 매슈에게는 그리 달갑지 않았죠. 하지만 매슈의 그런 성격, 어떻게 보면 굉장히 비겁한 그런 성격 탓에 이제 저희는 뒤에 이야기를 어느 정도 알고 있으니까 결과적으로는 준 것 같아요. 만약에 굉장히 단호한 성격을 가졌다면 아마도 앤은 돌려보내졌을 테니까요.
근데 이 매슈 입장에서는 이 말 많은 여자아이가 참 부담스러웠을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하지만 그래서 재밌는 것 같아요. 미래를 모르니까 얼마나 그 부담스러운 여자아이가 소중한 사람이 되는 그 과정. 네. 오늘은 그러면 이젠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의 밤 쉼표 하나. 저는 남자 사람이었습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